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마카롱 5가지 맛이 있는데요. 이 마카롱이 5가지 맛이 다 들어간 선물 세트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카롱이 5가지 맛이 있는데요. 딸기, 핑크 딸기, 그리고 황치즈, 그리고 초코라떼, 그리고 얼그레이, 말차 초코, 이렇게 총 5가지가 있습니다. 맛 자체는 얘는 홍차 얼그레이 향이 좀 나는데 막 엄청 달지도 않고 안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한 맛이에요. 그리고 얘는 딱 초코, 그냥 초코 본연의 맛. 달달하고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상콤하고 달콤하고 딸기 여기 밖에 이게 크랜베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비슷한 딸기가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상콤하고 달콤합니다. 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려요. 딸기 향도 아주 듬뿍 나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황치즈인데 안에 치즈가 이렇게 뚱카롱처럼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달면서도 짭짤해요. 단짠단짠. 딱 짜가지고 좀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특히 체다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얘는 말차 초코인데 말 그대로 말차가 녹차거든요. 근데 녹차 맛이 나는 게 아니고 초코랑 섞여서 맛이 나요. 안에 보면은 좀 달달하게 초코도 살짝 섞여가지고 녹차 맛이랑 초코 맛이랑 약간 반반씩 섞여서 오묘한 맛이 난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5가지가 총 들어가는데 이게 이렇게 나가지 않아요. 이렇게 짜잔 예쁜 박스를 접어가지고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세트로 구매를 하실 때만 접어볼게요. 접는데 굉장히 복잡하긴 한데 접어볼게요. 또 박스가 블랙이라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해요. 어머. 여기 고정시켜야 돼. 이렇게 접고 고정시켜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맛별로 예쁘게 담아주시면 돼요.
딱 5개 들어간 크기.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짠! 아이들 있는 가정집이나 아니면 뭐 친구 만나는 자리, 선물로 드려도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딱 심플하게 예쁘죠?